안녕하세요, 유년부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오늘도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 이한교회 유년부 친구들 한 명 한 명 정말 환영합니다. 이제 우리 곧 다시 함께 만난 날을 기다립니다. 우리 오늘도 찬양으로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우리 첫 번째 찬양은 보랏빛 열매처럼이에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 안에서 사랑 열매, 그리고 믿음 열매, 겸손 열매, 이런 아름다운 열매들을 많이 맺기를 바랍니다. 우리 보랏빛 열매처럼 함께 찬양해 볼까요? 저기 아름다운 보랏빛 열매처럼 나에게도 열매가 있었으면 귓가에 들려오는 예수님 목소리 나에게 꼭 붙어 있으렴. 너에게 열매가 열릴 거야. 예수님은 포도나무 나는 가지. 너에게 열매가 열릴 거야. 예수님이 내 안에, 내가 예수님 안에. 저기 아름다운 보랏빛 열매처럼 나에게도 열매가 있었으면 귓가에 들려오는 예수님 목소리 나에게 꼭 붙어 있으렴. 너에게 열매가 열릴 거야. 예수님은 포도나무 나는 가지. 너에게 열매가 열릴 거야. 예수님이 내 안에, 내가 예수님 안에. 아멘.
우리 그 다음 찬양은 흰 눈처럼 양털처럼이라는 찬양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죄를 깨끗하게 용서해 주신대요. 그리고 우리 죄를 다시는 기억하지도 않으신대요. 우리 모두 하나님께 함께 나아가야 해요. 우리 함께 흰 눈처럼 양털처럼 찬양 부르시겠습니다. 하나님께 죄를 지어 마음이 괴로울 때 두려워 마세요. 용기를 내세요. 숨김없이 말하며 나의 죄를 용서하세요. 흰 눈처럼 양털처럼 하얗게 씻어주세요. 아멘. 이제 전도사님이 기도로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무엇을 하시든지 그것은 영원하다. 그것에 아무것도 더하거나 뺄 수가 없으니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 것은 사람들이 그분을 경외하도록 하기 위함이다. 하나님 아버지, 지난 한 주 동안 저희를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말씀을 따라 지혜롭게 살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함께 예배드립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함께 예배드립니다. 성령 하나님, 오늘 저희의 예배 가운데 함께하여 주세요. 저희의 마음이 열리고 또 귀가 열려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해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그러면 우리 이제 같이 사도신경 할까요? 시작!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의 말씀을 함께 볼까요? 오늘 말씀은 창세기 28장 10절에서 15절 말씀이에요. 우리 친구들 성경책 다 가지고 있죠? 성경책을 펴서 창세기 28장 10절 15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혹시 말씀 찾기 어려운 친구들 전도사님이 가져온 이 PPT 보면서 같이 읽으면 됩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야곱은 꿈을 꾸었습니다. 사다리 하나가 땅에 세워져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천사들이 사다리 위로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었습니다. 야곱은 여호와께서 사다리 위에 서 계신 모습을 보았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네 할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여호와다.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내가 지금 자고 있는 땅을 줄 것이다. 네 자손은 땅의 티끌처럼 많아져서 동서남북 사방으로 퍼지며 땅 위의 모든 민족들이 너와 네 자손을 통해 복을 받을 것이다. 나는 너와 함께하고 네가 어디로 가든 너를 지켜줄 것이다. 그리고 너를 다시 이 땅으로 데려오리니 내가 너에게 약속한 것을 다 이루어 주기 전까지 너를 떠나지 않을 것이다. 아멘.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을 함께 볼까요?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뭐죠? 하나님이 다시 약속하셨어요. 네, 우리 친구들 오늘 창세기 말씀을 같이 읽었는데 우리가 올해 초에 창세기 말씀 같이 읽었던 거 기억나나요? 그때 아브라함 이야기, 이삭 이야기, 노아 이야기를 우리가 함께 읽었었죠. 그래서 우리가 다시 창세기 말씀을 보도록 할 건데요. 하나님께서 다시 약속하셨대요. 어떤 약속을 하셨는지 우리 다시 그때의 기억을 한번 살려보도록 할게요. 자, 하나님께서 먼저 오늘 말씀에 누구 누구가 나왔었죠? 아까 읽었던 말씀에 야곱이 나왔었죠. 그리고 또 야곱의 할아버지 아브라함의 이름이 나왔고요. 또 이삭의 이름도 나왔어요. 그래서 우리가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잠깐 생각해 볼게요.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그의 자손이 하늘의 별과 같이 많아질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여기 지금 사진에 있는 별들이 보이죠? 우리 친구들. 그리고 아브라함을 통해 온 세상에 복을 주겠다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이삭이라는 아들도 주셨어요. 그런데 이 사랑하는 아들 이삭을 자신에게 제물로 바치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이 말씀이 잘 이해가 되지는 않았지만 이삭을 통해서 자신에게 많은 자손을 주시겠다는 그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있었어요. 그랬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이삭을 제물로 바치려고 했어요. 그런데 이렇게 이삭을 바치려고 한 순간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신 하나님께서는 이삭을 살려주시고 이삭 대신 숫양을 제물로 바치게 하셨어요. 네, 여기 양이 보이죠? 이삭 대신 양을 바치게 하셨어요. 그리고 이삭은 살았어요. 하나님께서 이삭을 살려주셨어요. 이삭은 다 커서 리브가라는 여자와 결혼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결혼한 지 몇 년이 지나도 리브가에게 아이가 생기지 않았대요. 그래서 이삭과 리브가는 아이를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은 이삭의 기도를 들어주셨고 리브가는 결국 쌍둥이를 임신하게 되었어요. 이 쌍둥이의 이름 기억나나요? 우리 친구들? 첫째 형은 몸이 붉고 털이 많다고 해서 많아서 에서라고 했어요. 그리고 둘째 동생은 형 에서의 발 뒤꿈치를 잡고 나왔기 때문에 이름을 야곱이라고 지었어요. 이렇게 야곱과 에서가 다 자라고 나서 둘은 크게 다투는 일이 있었어요. 그래서 야곱이 이삭을 속이고 에서의 장자의 복을 가로챘기 때문이에요. 화가 난 에서는 야곱을 죽이려고 했고 야곱은 목숨을 구하기 위해서 가족들을 떠나야만 했어요. 그래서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도망을 가고 있었어요. 야곱은. 그런데 도망가는 길에 이제 밤이 되어서 들에서 돌베개를 베고 하룻밤을 보내게 되었어요. 그날 밤 야곱은 꿈속에서 하늘까지 닿는 사다리를 보았어요. 우리 친구들 여기 그림에 보이죠? 천사들이 그 사다리 위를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사다리 위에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나는 네 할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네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이다. 네가 잠들어 있는 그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겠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약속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야곱의 자손들이 땅의 티끌만큼 많아져서 동서남북 사방으로 퍼져나갈 것이고 또 이 땅의 모든 민족이 야곱의 자손을 통해 복을 받겠다고 하셨어요. 또 하나님은 야곱과 항상 함께 하겠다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야곱의 할아버지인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것처럼, 그리고 야곱의 아버지인 이삭에게 약속하셨던 것처럼 야곱에게도 똑같이 약속하셨어요. 항상 함께 있고, 그리고 또 야곱을 통해서 그 자손을 통해서 온 세상에게 복을 주겠다고 약속하신 거예요. 야곱은 꿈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언제나 약속을 지키는 분이라는 것을 알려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에게 복을 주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런데 이 약속은 단지 아브라함의 자손을 위한 것만은 아니었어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을 위한 그런 복이었어요. 오늘 예수님을 믿고 또 예수님을 나의 삶의 주인으로 고백하는 우리 이한교회 유년부 친구들에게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친구들도 이 복을 받았어요. 이 복이 어떤 복인가요? 바로 아브라함의 자손, 이삭의 자손, 야곱의 자손으로 오신 그 예수님을 통해 구원을 얻은 것이에요. 그것이 우리가 받은 가장 큰 복이에요. 이렇게 큰 축복을 받은 우리는요, 항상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할 수 있어요. 그리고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고 항상 기뻐하며 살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항상 이 사실을 꼭 기억하고 감사하고 또 사랑하고 예수님을 전하는 그런 친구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에서 가장 좋은 복으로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말씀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순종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요즘에 저희는 코로나로 인해 학교에 가지 못하고 온라인으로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힘든 상황이지만 항상 저희와 함께하여 주시고 또 저희를 건강하게 지켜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제 우리 마치는 찬양 주님의 시간에 함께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의 시간에 그의 뜻 이루어지리 기다려 하루하루 살 동안 주님 인도하시니 주 뜻 이룰 때까지 기다려. 아멘. 이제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이제 광고 시간입니다. 1번 볼까요? 우리 다음 주에도 10시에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게 되었어요. 그래서 예배 드리는 모습을 지난주처럼 사진으로 찍어서 전도사님에게 보내주면 됩니다. 우리 친구들이 지난주에 사진을 보내줬는데 그 사진을 잠깐 같이 보도록 할까요? 네, 우리 이한교회 유년부 친구들입니다. 이렇게 열심히 예배 함께 드려줘서 너무 고맙고요. 우리가 비록 다른 자리에 있지만 그래도 우리가 어디에 있던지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런 예배자로 잘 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다음 주에도 이번 주 사진도 전도사님한테 보내주면 됩니다. 그리고 광고 2번을 보겠습니다. 이번 주에 생일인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먼저 김지호 어린이 9월 8일 생일입니다. 그리고 우리 반주해 주시는 신하연 선생님 9월 6일 오늘 생일이에요. 그래서 같이 축하할 거고요. 우리 신영주 비 선생님, 우리 해유리 그리고 이빈이 담임 선생님이시죠? 9월 10일 생일이시네요. 그래서 이 김지호 어린이, 신하연 선생님, 신영주 비 선생님의 생일을 축하하면서 우리 같이 축복송 축복합니다 부르도록 할 겁니다. 하겠습니다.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이곳에 모인 주의 거룩한 자녀에게 주님의 기쁨과 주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충만하게 넘치기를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네, 오늘 이번 주 생일을 맞은 지호 어린이 그리고 아연 선생님 그리고 신영주 비 선생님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하고 축복합니다. 자, 이제 기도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번 주에 생일을 맞이한 지호를 위해 기도합니다. 항상 건강하고 사랑이 넘치는 주님의 자녀로 잘 자라게 축복해 주세요. 그리고 신영주 비 선생님과 신하연 선생님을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선생님들과 매일 함께하며 앞길을 인도하여 주시고 그 가정에도 축복을 더하여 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제 모든 예배를 마쳤습니다. 우리 친구들 너무 함께 해줘서 너무 고맙고요. 각자의 자리에서 열심히 예배드리고 또 매일 성경도 열심히 해줄 거라고 전도사님은 믿습니다. 그러면 이번 주에도 건강하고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